초여름 같은 4월의 이상기온 속에서 기후위기 대응을 촉구하는 움직임이 서울 조계사 앞에서 펼쳐졌습니다. 불교계는 제54회 지구의 날을 기점으로 부처님 생명 존중의 가르침에 적극적인 실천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권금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여름 날씨 속 서울 조계사 일주문 앞. 일주일 전 역대 4월 중순 최고기온 기록이 나올 만큼 심각해진 기후온난화를 걱정하며 시민들이 행동에 나섰습니다. 불교환경연대를 비롯해 전국 61개 단체들이 함께하는 불교기후행동이 탄소 중립을 외치며 피켓 시위를 펼쳤습니다. 평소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졌지만 직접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던 시민들이 한달음에 동참했습니다.
텀블러를 대학교 때부터 들고 다녀서 되게 희귀한 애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 언양 백련사 천도 스님이 되게 환경운동 열심히 하고 계셔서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물었더니 조계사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피켓을 들고 이렇게 알리지만 제가 이거 보시는 분들이 모두 환경에 좀 경각심을 가지고 좀 많은 활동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좀 지구를 좀 깨끗하게 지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올해 54주년 지구의 날 주제는 지구 대 플라스틱. 피켓을 든 참여자들은 다회용 컵 같은 재활용품 사용과 플라스틱 사용 금지를 생활 속에서 실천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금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 7가지 저희가 실천 행동을 제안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일회용품을 안 쓰고, 그다음에 일단 소비를 줄이고, 그다음에 이제 채식 위주의 생활을 하자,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시민들이 일회용품을 덜 쓰고 하는 이제 각자들이 이제 적게 소비하는 일들은 자발적으로 하고,
개인의 노력을 넘어 기후온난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석유 사용 등을 국가 차원에서 규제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온난화를 만드는 가스를 이제 CO2를 배출하는 이런 이제 그러니까 석유라든지 이런 것들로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좀 정책을 바꾸자. 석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재생에너지를 쓰는 쪽으로 바꾼다면은 기후 온난화가 훨씬 줄어들 것이다.
참여자들은 탄소 배출 감축과 재생에너지 사용으로의 정부 정책 전환도 촉구했습니다. 대학생들이 지구건강 문제에 대해 갖는 관심은 미래의 희망을 안겨줍니다.
지금 당장 한국만 하더라도 여름에 엄청 덥고 겨울에 되게 춥잖아요. 여러 환경 문제로 인해서 초래되는 결과가 좀 많이 체감이 좀 되고 있어요. 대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환경 프로젝트에 대해서 참가를 하려고 이 캠페인에 오게 되었습니다.
피켓 시위 참여자들은 부처님 오신 날 당일 녹색 실천의 메시지를 담은 지구 등을 만들고 환경 캠페인을 펼칠 예정입니다. 불교계는 부처님 생명존중 사상을 몸소 실천하는 이 같은 운동을 환경의 날인 오는 6월 5일까지 이어갈 계획입니다. BBS 뉴스 권금주입니다.